다니엘 3장에 있는 말씀 보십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구약성경 1236쪽 다니엘 3장 우리 16절로 18절까지 있는 말씀 보시겠습니다. 다니엘 3장 16절로 18절까지 있는 말씀, 제가 가지고 있는 구약성경 1236쪽입니다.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 한 절 읽고 우리 18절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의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왕이여, 우리가 성령이 하나님이시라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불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 주시리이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다같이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아멘. 어떻게 보면 이 다니엘에서 다니엘 전체의 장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유명한, 또 우리가 제일 잘 알고 있는 개역 성경에는 오늘 18절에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라고 써있지만 옛날 성경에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맞아요. 이 고백을 다니엘의 세 친구가 하는 아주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하고도 우리에게 이 시대에 꼭 필요한 고백이 아닌가라고 하는 이 고백을 어떻게 하게 되는지 오늘 이 16절, 17절, 18절을 보면서 한번 은혜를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의 친구들은 오늘 이 느부갓네살 왕이 왕을 위하여 만든 금신상에게 악기 소리가, 음악 소리가 들리면 그것들에게 절해라 라고 하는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에 이 다니엘의 친구들은 이 금신상에 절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지난주에 봤습니다. 그리고 이 갈대아 사람들이, 이 바벨론 사람들이 그 다니엘의 친구들이 금신상에 절하지 않는 모습을 보고 참소하여서 왕에게 어떻게 해요? 이들을 고발하여. 그리고 왕은 이들에게 우리가 어저께 보았던 것처럼 세 가지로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14절에 한 번 더 확인하죠. 14절에 보면 절하지 않는 것이 사실이냐라고 이렇게 한 번 더 확인하는 것은 이들에게 기회를 주는 거예요. 무슨 기회를 주냐 하면 절을 하라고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저께 보았던 것처럼 15절에 보면 이제라도 너희가 준비하고 있다가, 이제라도 너희가 준비하고 있다가 라는 것은 권유를 하는 거예요. 한 번 더 확인하였고 15절에는 권유를 합니다. 뭘 주는 거예요? 세상적인 기회를 한 번 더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15절 후반절에 보면 이렇게 합니다. 즉시 맹렬히 타는 불문불에 넣을 것이라.
이 내 손에서 너희들을 건져내시는 아무도 없다라고 협박을 합니다. 한 번 더 확인하고 한 번 더 권유하고 한 번 더 협박을 하는 이유는 우상 앞에 절을 해라. 나만 섬겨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한 가지 더 의문스러운 것은 오늘 이 다니엘의 세 친구들을 얘기하면서 다니엘의 이름이 거명됩니까? 거명되지 않습니까? 안 돼요. 3장에서는 다니엘과 다니엘의 세 친구다라고 얘기하지 않고 다니엘의 세 친구 얘기만 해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다니엘이 이 우상을 만들어 놓고 우상을 섬길 수 있는 이 낙헌식에 참여했는지 참여하지 않는지는 정확하게 성경은 밝히고 있지는 않아요. 다니엘이 나왔다. 다니엘이 절했다. 다니엘의 세 친구들만 이야기를 하면서 이 해석은 여러 가지로 해석이 다양하게 이야기하고 있지만 우리는 중요한 것은 말씀이 주시는 것만큼 아는 게 중요해요. 할렐루야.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만큼 아는 것이 중요해요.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더 많은데 우리는 말씀이 주시는 것 외의 것들을 더 알려고 할 때에 필요하지 않는 것들을 우리는 더 알려고 할 때에 더 많은 에너지를 쏟는 것이 우리는 어리석은 일이에요. 말씀이 알려주시는 것만큼 알아도 우리는 이것을 다 감당이 안 되는데 오늘 성경은 다니엘 3장에서 다니엘의 세 친구를 거명하는 것은 여러 가지 신학자들이 해석을 해요. 다니엘이 아팠을 것이다. 혹은 다니엘은 아주 고위층이었기 때문에 절하지 않아도 다니엘은 좀 느부갓네살 왕이 그에게 눈을 감아주고 있는 것이다 라고 다양한 해석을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여러 많은 사람들이 해석을 할 수 있지만 어쨌든 오늘 다니엘의 친구들만 이렇게 오늘 본문에는 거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느부갓네살 왕은 마지막까지 협박을 계속해서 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상 앞에 절하면, 우상 앞에 절하지 않으면, 어떤 사건 앞에 예수님을 부인하면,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으면, 직장과 학교와 경제활동과 또 물질과 죽음과 이것을 유지하느냐 유지하지 않느냐. 마지막 때가 될수록 어떻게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이 점점 어려워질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마지막까지 너희들에게 절하지 아니하면 뭐라고 얘기하냐면 15절 즉시 다시 한번 확인하죠.
너희들의 모든 것을 박탈하여서 풀무불에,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 집어 넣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해 주는 이유는, 우리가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마지막 때까지 가는 것은 물론 예수님께서, 성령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지켜주셔야겠지만 우리의 신앙을 지키는 환경은 그렇게 넉넉하지 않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모든 것을 박탈당하느냐, 아니면 적당히 믿음으로 모든 것을 유지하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이 마지막 때가 될수록 오늘 본문에, 오늘 우리가 찬양했지만 불같은 시험들이 우리에게는 점점점 많을 것인데, 나는 어떤 믿음을 지키고 어떤 신앙을 지키고 어떤 자세로 주님 앞에 설 것이냐, 이것을 계속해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에게 확인시켜 주시고 우리들의 그것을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붙잡는 신앙으로 서기를 바라는 모습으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은 어떤 상황 가운데에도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이신 것을 여러분 고백하며 믿으며 붙잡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것을 볼 때 한 가지 더요. 여러분, 신앙을 지킨다는 것은요, 평탄한 길을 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수 믿는 길은요, 예수 믿어도 잘 되고 행복하고 기쁨이 넘치고 이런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물론 이런 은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러나 궁극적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일은 때로는 나의 목숨까지 내려놓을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 펼쳐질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요, 끝까지 우리는 믿음을 지킬 수 있어야 됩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끝까지 믿음을 지킬 수 있어야 돼요. 그런데 보세요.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것은 한 번에 되지 않아요. 에이, 내가 그 상황이 되게 되면 나도 얼마든지 내가 고백할 수 있어. 그런데요, 우리는요, 우리의 신앙을 장담할 수 없고 우리의 믿음을 장담할 수 없어요. 여러분, 가장 어려울 때에 끝까지 그 믿음을 지킬 수 있는 것은요, 평소에 내가 지켜왔던 그 믿음으로 마지막 때 그 믿음을 지킬 수 있는 거예요. 다니엘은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열린 창문을 향하여, 하나님을 향하여 매일같이 하루에 세 번씩 기도했던 그 기도의 능력이, 그 기도의 힘이, 그 영적인 것들이 쌓이고 쌓여서 결국은 풀무불이라고 하는 불같은 시험을 이길 수 있는, pass over할 수 있는 어떻게 해요? 능력이 생긴 거예요.
여러분, 누구나 자랑할 수 없어요. 자기 신앙을 자랑할 수 없어요. 여기 앞에 있는 목사도요, 나의 신앙을 자랑할 수 없어요. 우리는요, 결정적일 때에, 가장 힘들 때에, 가장 중요할 때에 나의 신앙과 나의 믿음을 지키는 것은 이렇게 매일매일 신앙을 지키고 믿음을 지키고 기도를 지켜온 그 사람이 결정적인 순간에도 승리할 수 있음을 성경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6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6절. 자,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 너희를 집어넣을 것이고 네 손에서 건져낼 신은 아무도 없다. 하나님도 내 손에서 너희들을 건져낼 수 없다 라는 것을 통칭하여 지금 대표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16절 시작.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 왕이여 왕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17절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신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니엘의 친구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17절 계시다면. 이런 것입니다. 여기서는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이 뉘앙스는 조금 오해가 살 만한 뉘앙스예요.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이것은 안 계신 것을 전제로 한 것이 아니라 반드시 계신다는 것을 전제로 한 고백이에요. 우리나라 성경 개역개정에는 계신다면이라고 표현하고 있지만 히브리 성경에는 이렇게 써 있습니다. 헨 이타이, 헨 이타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요, 만일 그것이 그러하다면 이란 뜻을 갖고 있어요. 하나님이 계신다면, 이 말은 히브리 성경에는 만일 그것이 그러하다면, if, 즉 it be so라고 하는 가정법 if가 있는 거예요. 만일 이 모든 것이 이렇게 된다면 이라고 하는 이 가정법 if를 쓰는 이유는 있어요. 뭐라고 하는 것이냐면, 우리가 신상 앞에 절하지 않아 만일 풀무불에 들어간다면, 즉 우리가 신상 앞에 절하지 않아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풀무불에서 건져내지지 않는다면, 그래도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이 있다는 것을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요. 믿는다는 거예요. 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면 하나님이 안 계신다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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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루어지지 않을지라도 나는 하나님이 계신 것을 내가 믿습니다 라고 하는 이 확신에 찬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말 성경에는 이런 뉘앙스로 표현하고 있지만 히브리어 성경에는 무엇이 없을지라도 풀무불에 들어간다고 할지라도, 하나님 우리를 건져내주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이 확실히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라는 것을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친구들은요, 때로는 두려웠을 것입니다. 맹렬히 타는 불무불, 여러분, 또 꺼지지 않는 그 불무불, 자기의 모든 것을 박탈당하는 이 두려움도 있을 것이에요. 그런데요, 이것이 나에게 두려움을 주는 것이 아니라 그들은요, 누구를 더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그렇죠. 하나님을 더 두려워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당시에는요, 풀무불이 어디서 났을까요? 이 풀무불은요, 옛날에 여러분에게 이야기를 하지 않았지만, 여러분, 옛날에는요, 풀무불 사용이 없었어요. 옛날 고대 문헌을 다 찾아봐도 사자굴 속에 집어넣거나 참수형을 하거나 화형을 쳐거나 하거나 이런 것들은 있었지만 풀무불을 만들어서 어떻게 해요? 여기에 왕의 어명을 거절한 사람들을 처형하는 이런 처형 제도는 고대에는 없었어요. 과거에는 이 당시에도 없었어요. 이 풀무불은 뭘 만드는 풀무불이었을까요? 이 느부갓네살 왕이 뭘 만들었죠? 금신상으로? 금신상으로 답을 가르쳐줬네요. <laughs> 느부갓네살 왕이 만든 건 금신상이었잖아요. 그때의 쇠붙이와 그때의 금을 녹였던 풀무불을 사람들이 다 봤을 거예요. 그 풀무불에 집어 넣겠다는 거예요. 얼마나 무서웠겠습니까? 쇠를 녹이고 대장장이가 그 뜨거운 풀무불을 가했던 것처럼 그 풀무불이 없었다가 탁 나타났다는 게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이 풀무불이 뭔지를 다 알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두려워. 모르면 두려움이 더 날 텐데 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금신상을 만들었다는 것은 그 뜨거운 용광로 풀무불을 다 보았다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 풀무불에 던져넣겠다. 너희의 모든 직책들을, 네가 지금 누려왔던 모든 것들을 다 박탈하겠다. 얼마나 두렵습니까? 너 직장 못하게 다닐 거야. 학교 못하게 다닐 거야. 너 은행, 금융 모든 것 다 빼앗아버릴 거야. 여러분 두렵지 않겠습니까? 그런데요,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내가 풀무불에 들어갈지라도, 내가 거기서 죽을지라도 더 두려워할 대상이 있다는 거예요. 누구예요? 맞아요. 살아계신 하나님이 내 인생의 구원자이신 것을 내가 더 두렵고 떨림으로 섬긴다는 거예요. 그러니 이것들이 능히 감당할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요, 세상이 두렵지 않습니다.
우리는 죽음이 두렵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 어떤 것이 두렵지 않아요. 우리는 온전히 두려워할 것은 우리를 지옥에 던지기도 하시고 우리를 천국에 어떻게 해요? 영원히 인도하시는 우리의 생명의 주관자이신 우리는 하나님을 두렵고 떨림으로 섬길 수 있는 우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8절에 보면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8절 시작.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이제 통보해요. <laughs> 아옵소서. 그렇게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건져내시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는 왕이 세우신 그 신상에 절하지도 아니하고 왕을 섬기지도 않고 그 신들을 섬기지도 않고 이제부터 절하지도 않을 것입니다 라고 그 죽음 앞에서 그들이 믿음을 지키는, 그렇게 통보하는 왕에게 이야기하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상숭배에서 편하게 살 수 있지만 그렇게 단 하루도, 맞아요, 살지 않겠다, 순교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죄를 짓고 떵떵거리며 편안하게 사는 거, 그거나 용납하지 않겠다. 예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해 주셨는데, 예수님이 우리를 어떻게 인도해 주셨는데, 내가 예수님을 배반하며 죄악 가운데 뒹굴며 죄악 가운데 편안하게 누리고 사는 삶, 나 그거 부럽지 않다. 차라리 그럴 바에는 내가 주님 앞에 빨리 가기를 원한다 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새벽에 우리도 기도할 것이에요. 우리가 새벽에 기도할 것은요, 하나님, 우리 이런 이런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이런 간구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런 소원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소원하고 바라는 것은 참 잘하는 일이에요. 어떻게 보면 이것은 신앙의 정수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죽은 신 앞에, 죽은 것 우상 앞에 간구하는 것이 아니라 창세기 1장 27절에도 창세기에 보면 뭐래 이렇게 써 있습니다. 하나님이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난 이후에 우리에게 복 주시는 하나님이라고 그 하나님의 자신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창세기에는 1장에 27절, 가장 중요한 첫 장이잖아요. 거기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시는 분이래요. 우리는 하나님이 이 우리에게 주시는 복, 물론 이 복 안에는 여러 가지를 다 내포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즐거워하시는 분이에요. 할렐루야.
여러분, 이것은 기복하고 떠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자녀들에게 복 주시고 자녀들에게 함께 하시고 자녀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것을 즐겨하시는 분이에요. 그런데 우리 자녀가 야, 너 뭐 필요하냐? 내가 그래, 우리 자녀들에게 너 뭐 필요하냐? 그러면 내 필요한 거를 얘기하면 되잖아요. 아유, 괜찮은데요. 괜찮습니다. 아, 저요? 아유, 필요한 거 없습니다. 아니, 너 뭐 필요하냐고. 내가 얼마든지 너에게 응답해 줄 수 있다고. 아유, 너 필요 없습니다. 괜찮습니다. 그런 것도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거예요. 부모님을 신뢰하면 얼마든지 얘기해 줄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 아버지, 나 이거 필요합니다. 하나님 즐겨주시는 분이에요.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에요. 그런데요, 우리는 이 단계를 좀 더 넘어 어디까지 가야 하냐면, 여러분, 우리가 간구한 것들, 우리가 원하는 것들, 때로는 그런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을지라도, 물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간구하는 모든 것들을 들어주시는데 우리의 기도의 단계가 그런 것들을 간구하고 내 뜻대로 되어진지 않을지라도 나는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한 분만으로 감사합니다. 이 단계까지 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길 바라요. 내가 간구한 거, 내가 소원하는 거, 내 뜻대로 주님 앞에 하라는 거, 그것이 예수님 앞에 이루어지지 않을지라도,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지지 않을지라도 나는 하나님 한 분만으로 충분합니다. 나는 예수님 한 분만으로 충분합니다. 이 단계까지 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귀한 신앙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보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여러분, 친구들에는 진짜 불같은 시험을 만난 거예요. 맹렬히 타는 풀무불의 시험이 이들에게 와 있습니다. 요즘 우리는요, 때로는 어려우면, 때로는 힘들면, 요즘 사람들은 때로는 힘들고 어려우면 모든 것을 금방 포기해버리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즘만 힘든가요? 예전에는 더 많이 힘들었어요. 예전에는 정말 살 길이 막막할 때가 더 많았습니다. 그래도 그때의 성도들은 진짜예요. 힘들고 어려워도 예배하고 기도했어요. 힘들고 어려워도 집에서는 막 깨지더라도 십자가 앞에 나와 그들은 무릎 꿇고 기도했어요.
현대 성도들은 조금만 어려워도, 조금만 힘들어도, 조금만 힘이 들고 시험이 들어도 마치 학생들이 학원을 열심히 다니다가 이 학원이 마음이 안 들면 어떻게 돼요? 끊어버리죠. 조금만 힘들고 조금만 어렵고 조금만 시험이 들어도 요즘 현대인의 성도들은 교회를 끊어버려요. 예배를 안 드리고 기도의 자리를 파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요즘 왜 힘들고 왜 넘어지고 왜 어렵고 작은 일에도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이유는 우리가 기도하지 않아서 그래요. 기도하는 사람은 어떤 형편에도 흔들림 없이 주님만을 바라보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가 감사하지 못하는 것은 기도가 사라졌기 때문에 기도해야 할 입이 뭐 하는 거예요? 불평하고 분망하고 원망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사람은 그 입에서 어떤 순간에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내가 감사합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주님을 믿습니다. 기도하는 입은 어렵고 힘들고 지치고 낙심되고 절망갈 때에 낙심하는 말, 절망하는 말, 실망하는 말이 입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는 입에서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능력으로 주님을 더 부르짖게 되어 있는데, 요즘 성도들은 입에서 기도가 사라지니 늘 입에서 불평, 불만, 불순종, 원망, 낙심 이런 것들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앞으로 맹렬히 타는 어떤 불같은 시험이 우리에게 크고 작은 시험이 올지 우리는 모릅니다. 그러나 반드시 올 거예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요, 낙심하지 말고 절망하지 맙시다. 왜냐하면 살아계신 하나님이 내가 너희와 영원히 함께하리라. 할렐루야. 낙심하고 절망하는 것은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못 보기 때문에 그래요. 풀무불에 들어갈지라도 내가 그 하나님을 부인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었던 고백인 것이죠. 여러분, 낙심과 절망의 반대는 무엇입니까? 낙심과 절망의 반대는 안낙심, 안실망, 안절망이 아니에요. 낙심과 절망의 반대는 기도예요. 기도하면 낙심이 사라지고 기도하면 절망이 사라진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이 11월 한 달 마무리하는 것, 더욱더 기도함 가운데에 주님을 붙들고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과 동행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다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다니엘의 친구들은 불같은 시험을 만났습니다. 이제 기회가 박탈되었습니다. 그리고 진짜 이제 풀무불에 던져 넣을 하나님 그런 순간을 맞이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왕에게 선포합니다. 내가 그리 아니할지라도, 내가 풀무불에 들어간다 할지라도, 내가 주님 죽은들 죽음 앞에 있는다 할지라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절대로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요즘 이 시대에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이 고백이 아닙니까? 우리도 앞으로 예수 믿어도 평탄한 길을 가는 게 아니에요. 예수 믿고요, 시온의 대로를 걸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걸어가셨던 십자가의 길을, 좁은 길을 걸어가는 것이 우리의 신앙입니다. 주님, 우리의 신앙을 지킬 수 있는 것은 기도입니다. 오늘도 기도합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라고 하는 신앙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라고 하는 상황이 우리에게 놓여 있을지라도 살아계신 하나님과 함께하게 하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귀한 시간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 사랑하는 성도들을 위해서, 다음 세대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저 북한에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 여러분이 가져 나온 기도 제목을 위해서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고 돌아가겠습니다.